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얼마 전에도 방송을 해드렸습니다만 지금 현재 전라도 지역의 10, 20, 30 세대가 전과사범 이재명과 더불어공산당, 민주당을 박살내는 그 충격적인 이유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전라도 광주 난리가 났으며 광주 MZ 세대들 완전히 새로운 충격 구호 애국 집회 열려. 정성산TV 좋아요, 구독, 알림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전라도 광주에서 터져나온 뜻밖의 외침. 10, 20, 30 세대 전국 수호연합 광주 지부 애국 집회 현장에서 터져나온 완전히 새로운 충격적인 구호. 지금 현재 전라도 광주에서 기존의 정치 프레임을 완전히 뒤집어 엎는 충격적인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전라도 광주 그리고 10대, 20대, 30대 이른바 MZ 세대가 중심이 된 애국 집회. 이들은 자신들을 전국 수호연합 광주 지부라고 소개하며 강한 구호를 내걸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이 충격적인 구호는 많은 이들에게 충격 이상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니, 광주에서 정말 이런 집회가? 집회 장소는 광주 도심, 태극기와 피켓, 그리고 확성기, 대형 북, 엄청나게 큰 현수막들. 그동안 전라도 광주는 늘 하나의 정치적 이미지, 즉 민주당 이미지로만 소비돼 왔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그 광주 한복판에서 애국으로 무장한 10, 20, 30 세대가 전면에 나섰습니다. 아니, 전면에 나선 표현보다 아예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을 씹어 삼킬 만큼의 강력한 메시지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전라도 광주 10, 20, 30 세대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광주가 변하고 있다. 우리가 바로 그 변화이다. 전라도 광주는 민주당의 것이 아니다. 윤석열을 지지하는 10, 20, 30 세대의 광주가 바로 광주이다.
집회 현장에서는 정장 차림의 청년, 작업복 차림의 청년, 학생으로 보이는 참가자들까지 다양한 연령과 배경의 젊은 층들이 주로 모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 모인 공간은 틀리지만 광주의 중심에 모인 10, 20, 30들은 수백 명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재명 정권을 향한 성토의 목소리를 과감없이 냈습니다. 충격, 완전히 새로운 구호. 광주 사투리로 터져 나와. 이 애국 집회의 가장 큰 특징은 광주 MZ 세대들의 완전히 새로운 충격적인 구호였습니다. 표준어가 아닌 전라도 광주 사투리로 만든 구호. 광주에 모인 참가자 10, 20, 30 세대는 이렇게 외쳤습니다. 구라 탄핵 조사불자. 광주 MZ는 상남자여라. 상남자는 대성열을, 하남자는 찌째명을. 웜에 파란당 독재 그만 좀 하랑께. 이 완전히 새로운 구호가 울려 퍼질 때마다 현장에서는 10, 20, 30 세대의 박수와 환호가 터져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들은 말합니다. 우리말로, 우리 언어로, 우리 방식으로 아따 말 좀 해야 쓰겄다. 서울 말 안 써도 우리 생각 충분히 전할 수 있단께. 아따 파란당 민주당 너희는 이제 전라도 10, 20, 30에게 좀 맞아야 쓰겠단께. 이 장면은 그 자체로 상징적이었습니다. 왜 이런 구호가 충격인가? 이 구호들이 충격적인 이유는 단순히 표현이 세기 때문이 아닙니다. 광주라는 공간 그리고 젊은 세대가 기존과 다른 정치적 메시지를 공개적으로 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광주는 민주당 한쪽 정치 성향만 존재한다는 고정된 이미지로 소비돼 왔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이런 애국 집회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현실이 아니다. 광주에도 다양한 생각들과 광주의 102030은 기성세대와 완전히 다르다고 강조한다. 특히 광주 MZ라는 자기 규정은 기존 정치 구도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올해 들어 특히나 올해 6월 달부터 전라도 광주 102030 세대의 애국 집회가 폭발적으로 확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참가자들의 발언, 우리는 조용하지 않다. 현장에서 만난 한 20대 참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따, 그 뭐시기요. 맨날 광주는 이렇다 저렇다 남이 정해준 이미지로만 살아야 한디요? 아따, 그렇지 않단게요. 우리도 생각이 있고 우리도 판단할 줄 안단게요. 우리 10, 20, 30 세대는 하나의 길을 향해 가고 있단게요. 또 다른 30대 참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윤석열을 지지함은 바로 배신자 취급하는 분위기. 아따, 그게 더 독재 아니겠소? 이들은 공통적으로 침묵 강요에 대한 불만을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clears throat> 전라도 광주 MZ세대의 상남자, 하남자 프레임의 의미. 상남자는 대성열을, 하남자는 이재명을. 이 표현은 매우 직설적이며 논란을 부를 수 있는 구호입니다. 하지만 집회 참가자 MZ 세대들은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이건 욕이 아니고 선택의 문제여라. 겁 없이 자기 생각 말하는 사람이 상남자 아니겠소?
그래서 우리는 상남자는 대성열, 하남자는 이재명, 말 다 한 거 아니겠소? 아따. 즉 이들이 말하는 상남자는 성별의 문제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라는 겁니다. 눈치 보지 않는 태도, 다수에 휩쓸리지 않는 태도, 불이익을 감수하고 말하는 태도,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그 전에 말했던 반국가 세력들이 전라도 곳곳에서 기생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윤 대통령에 대한 긍정적인 함성, 이것이 이 구호에 담긴 자기 규정이라는 설명입니다. 파란당, 민주당 독재는 그만, 지역 정치에 대한 반발. 어메, 파란당 독재 그만 좀 하란께. 이 구호는 단순한 민주당 비판을 넘어 지역 정치 구조에 대한 저항으로 읽힙니다. 참가자들은 말합니다. 투표하기도 전에 결과가 정해진 것 같은 분위기, 그게 민주당 분위기 아니었소? 이제 바뀌었단께. 다른 말 하면 왕따 되는 구조였죠. 그러나 이제 더블당은 우리 102030들 대상이 되지 못합니다. 이들은 이것을 지역 독재, 분위기 강요 정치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그게 진짜 민주주의이요? 민주당이 한 것이 진짜 민주주의라고 느낍니까? 아니란게요. 광주 MZ의 등장, 정치 지형의 균열. 정치 전문가들은 이 현상을 이렇게 분석합니다. 이념의 이동이 아니라 세대의 분화, 또한 좌파에서 우파, 민주당에서 민주진영에서 보수 진영으로의 대이동. 광주 MZ세대는 과거 역사 인식은 존중하지만 현재의 정치 선택까지 강요받는 것에는 거부감을 느낀다고 성토합니다. 과거는 기억하되 현재는 스스로 판단하겠다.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이재명 정권이 잘하는 것이 무엇이냐. 또한 전라도 지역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우리 1020, 30에게 해준 게 무엇이냐. 또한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은 계몽령이 맞았다라고 핵심을 집어 강조했습니다.
비판과 논란도 존재한다. 물론 비판도 있습니다. 전라도 광주는 민주당 텃밭인데 텃밭에 와서 102030들 무엇하는 거냐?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하고 전라도가 똘똘 뭉쳐야 하는데 왜 102030들은 전라도 특히나 광주에서 분탕을 치고 있느냐라는 비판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전라도 광주 MZ 참가자들은 이렇게 답합니다. 조용하면 성숙한 것이고 말하면 국우입니까? <clears throat> 우리는 싸우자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대한민국 현재를 인정하고 종북 주사파 친중 세력들과 싸우겠다는 것, 또한 대한민국을 위해 이 나라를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이 우리를 행동하게 만들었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이 집회가 던지는 질문. 이 집회는 찬반을 떠나 우리 사회에 분명한 질문을 던집니다. 전라도 광주 102030 세대가 완전히 바뀌었다. 인정합니까? 전라도 지역 102030 세대가 민주당 성향이 아니라 보수 성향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다. 인정하십니까? 이들은 절대 침묵하지 않고 행동하고 있다. 인정하십니까? 지금 전라도 광주에서 울려 퍼지고 있는 이 외침은 누군가에게는, 특히나 이재명 정권과 민주당에게는 불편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민주주의는 항상 불편한 목소리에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102030 세대 전국 수호연합 광주지부 MZ 그들이 외친 구호가 분명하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광주는 더 이상 민주당의 목소리만 내는 도시가 아니라는 것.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 젊은 세대 10, 20, 30 세대가 불도저처럼 지금 매일 애국 집회를 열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직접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야, 우리 전라도 광주 100 청년들이 이렇게 변하고 있다니. 보십시오, 여러분. 집회 현장을 다녀온 기자가 왜 이렇게 깜짝 놀랄 기사를 썼겠습니까?
광주 집회 MZ세대 완전히 새로운 플랜카드. 구라탄핵 조사불자 전국 학생수호연합 광주지부. 광주 MZ는 상남자 윤카 지지함. 상남자는 배성열, 하남자는 이재명을. 범해 파란당 독재 그만 좀 하랑께. 다시 한번 들불처럼 활활 불타오르고 있는 이재명 정권을 향해 강하게 저항하고 있는 전라도 지역의 10, 20, 30 세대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가열차게 미열공.